자전거를 샀어요. 앞에만 바꿔서 너가 여기 중에 골라서 문장을 완성하는 거야. 오케이.
고구마. 아니, 비슷한 거예요.
맞아요. 선생님이 지정해주는 거에 연결해서 찾아서 어울리는 걸 바꿔서.
나 똑같은 거 말.
잘했어. 이번에는 그거 단어 가지고 문장 만드세요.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거 판다 있으면 판다를 보았다. 파인애플을 먹었다. 문장 하나씩 만드세요. 같이 나눠서 지금 가운데 다 모아두세요.
아니.
가운데 다 모아두세요. 없는 친구 있으면 안 되니까 가운데 두고 하나씩 가져가면서 말하세요. 그 다음 누구예요?
염소를 샀다.
염소를 샀다.
아니, 차도를 샀다, 이거.
타조를 샀다. 그 다음
가방을 샀다.
가방을 샀다. 그 다음 토끼는 귀엽다. 귀여운 거 찾아야 돼. <laughs>
캥거루는 귀엽다. 참새는 귀엽다. 머리는